시간과 공간을 넘나드는 여정 문화역서울 이백팔십사 역사 투어 서울 한복판에 자리한 백 년 역사의 문화역서울 이백팔십사 옛 서울역사는 단순한 철도역을 넘어 우리 근현대사의 상징적 공간이다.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인 건축가 스카모토 야스시가 설계해 천구백이십오 년 준공된 이곳은 이천십일 년 복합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하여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를 품은 도시 속 역사 공간으로 기능하고 있다. 현재 진행 중인 문화역서울 이백팔십사 역사 투어는 그 오랜 시간의 흔적을 따라가는 살아있는 역사 체험 프로그램이다. 문화역 이백팔십사 역사 투어란? 문화역서울 이백팔십사의 역사 투어는 내, 외부 공간을 해설과 함께 둘러보며 건축, 교통, 생활사 등 다양한 관점에서 공간을 읽는 시민 체험형 프로그램이다. 모든 해설은 전문 도슨트가 직접 진행하며 참가자는 사전 예약을 통해 무료로 참여할 수 있다. 가족 단위 관람객, 청소년, 일반인 등 누구나 신청 가능하다. 내부, 외부 투어 구분 안내. 내부 공간 투어 전시 기간 중, 예, 유월 십사일에서 유월 이십구일, 중앙홀 대합실, 귀빈실, 그릴 등 문화역서울 이백팔십사 내부 주요 공간을 해설사와 함께 탐방한다. 회차당 육십 분간 진행된다. 외부 공간 투어 전시가 없을 때에는 서울로 칠천십칠과 옥상정원 외관 등을 포함하는 외부 투어가 진행된다. 구십 분간 도시 재생과 건축사 사회 변화상까지 다룬다. 예약 및 대상 공식 홈페이지 및 네이버 예약을 통해 회차별 선착순 예약. 초등학생 이하는 보호자 동반 필수. 투어 주요 포인트 중앙홀 오백칠십이 제곱미터의 넓은 공간 스테인드글라스 동과 태극 문양의 천장이 복원되어 눈길을 끈다. 계층별 대합실, 일 등실, 이 등실, 부인대합실, 귀빈실 등을 통해 당시 사회의 계층 구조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다. 그릴, 토, 과거 양식당으로 쓰이던 공간은 현재 공연, 전시, 강연 등 융복합 문화공간으로 재구성되어 활용되고 있다. 옥상정원, 외관, 루체른역을 모티브로 한 외관과 도심 속 정원은 도시 재생의 새로운 모델로 주목받는다. 서울로 칠천십칠 연결, 과거 철도 도시에서 보행 친화형 도시로의 변화 흐름까지 살펴볼 수 있는 구간이다.
해설 주요 주제 교통사, 경성역 개통 케이티엑스 등장 구역사 보존 결정 과정 등 건축사, 좌우 대칭 구조 돔 설계의 철학 복원 방식의 의미 생활사, 전쟁 중 피난민의 임시거처, 시민들의 기억과 이야기. 이러한 설명을 통해 단순한 견학이 아닌 역사적 맥락 안에서 건축과 사회상을 함께 체험할 수 있다.